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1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은 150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편 150편을 한 저자가 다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시편의 3분의 2는 안 되고요. 절반가량을 73편 정도를 다윗이 썼고요. 또 모세가 한 편 썼고, 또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도 썼고요. 아삽, 그리고 에단, 헤만, 그다음 고라의 자손들이 이렇게 여러 편 썼습니다. 그리고 누가 썼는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작자 미상의 시들이 한 50편 정도, 3분의 1 정도 해당됩니다. 여러분, 이 시들이 한 시, 동일 시대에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딱 이 저자들만 살펴봐도 알 수 있잖아요. 모세와 이 다윗은 여러분 시대가 수백 년이 차이가 나는 그런 시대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시들이 각 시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150편이. 그래서 이 시는 이 150편을 한 사람이 다 이렇게 수집해서 모아서 이렇게 편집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 150편을 각 시대별로 쓰였던 수백 년 동안 쓰여졌던 이 시편들을 150편을 선별하고 편집한 인물을 에스라 선지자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추정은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 에스라가 썼다는 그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에스라이든지 어떤 한 선지자, 어떤 무명의 사람이 이 150편의 시편을 함께 모았다는 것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1편부터 150편이 어떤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되었을까요? 역사 순일까요? 시대별 순일까요? 여러분, 1편과 2편은 이 작자 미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편은 다윗이 쓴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쓴 것은 뒤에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시대별로 이렇게 배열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1편부터 이 150편을 학자들이 쫙 살펴본 결과 시편 1편과 2편, 누가 썼는지 모르는 작자 미상의 이 두 시편은 시편 150편의 서론격에 해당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특별히 시편 1편은 모든 150편의 전체 주제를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은 각 시대를 살았던 신앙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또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간증하는 신앙 간증적인 그런 성격이 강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신앙 간증들을 통해서 이 모든 신앙 간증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길은 어떤 길인지를 특별히 시편 1편이 이렇게 우리에게 종합적으로 이렇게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은 이 두 인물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 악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이렇게 대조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악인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또 어떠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형통한 삶이다. 그렇지만 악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지만은 악인의 삶은, 악인의 길은 망하는 길이요 망하는 삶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 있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 있는 삶을 살면서 형통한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형통한 삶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형통한 길, 복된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된 길, 형통한 길은 어떠한 길입니까? 오늘 먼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표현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팔레스틴 지역의 기후를 우리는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습니다. 요즘은 이 사계절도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지 않습니까? 이 강우량이 여름철에 좀 많이 있긴 하지만은 겨울, 봄, 가을에도 비가 오잖아요. 예, 사계절 다 비가 옵니다. 그렇지만은 이 팔레스틴 지역은 건기와 우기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우기와 비가 오지 않는 건기. 건기에도 비가 가끔은 오지만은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팔레스틴 지역은 1년의 강우량이 600mm 정도 되는데 이 대부분이 우기에만 내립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틴 지역에는 이런 곳이 있습니다. 우기에는 물이 흐르는 이 하천이 있다가도 비가 오지 않으면 건기가 태양빛이 강하잖아요. 팔레스틴 지역에는요.
이 태양빛이 장렬하게 내리쬐는 건기에는 이 우기에 이 하천이 있던 하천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런 것을 전문 용어라 무엇이라고 하는 거 하니까 와디라고 합니다. 와디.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간헐천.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이 시내처럼 물이 이렇게 흐르다가도 비가 오지 않으면은 물이 없는 곳, 그런 곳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와디, 간헐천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많이 있습니다. 물이 흐르는 곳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여기 시내라는 이 단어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로 이 시내라는 단어는 우리는 시내 생각하면은요, 어렸을 때 이 고향 생각하면 시내 있었죠. 시내. 그 시내는 여러분 여름에만 시냇물이 있습니까? 물의 수량에 좀 차이는 있지만은 사시사철 물이 흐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시내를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이 시내는 그런 시내가 아닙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그런 곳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내는 사람들이 인공적으로 언제든지 물이 풍부하도록 물을 이렇게 흐르게 만든 인공적으로 만든 관개 수로를 말합니다. 사람이 만든 관개 수로를 말합니다. 팔레스틴은 그런 곳이 아니면 물이 이 1년 내내 이렇게 풍부하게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내에, 여러분, 시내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말을 좀 더 잘 표현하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입니다. 누군가가 이곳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여러분, 왜 심었을까요? 시냇가에. 일부러 이렇게 관개수로를 만들어서 물을 사시사철 마르지 않도록 풍부하게 만들어 놓고 그 옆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왜 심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계절마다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다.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형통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비유적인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서 불러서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계절마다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 오늘 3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셨고 구원하셨고, 구원하신 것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든 삶이 형통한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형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시냇가에 항상 가뭄이 없는 물이 넘치는 시냇가에 심어주시고 우리의 삶이 계절마다 열매를 맺는, 과실을 맺는 풍성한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시냇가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처럼 계절마다 열매를 맺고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한번 옆에 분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자, 잘 물어봅시다. 당신은, 예, 어르신들의 당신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풍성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풍성한 삶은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도록 구원하셨고 우리의 그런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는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에 우리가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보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모든 삶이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요, 시냇가에 심겨졌다고 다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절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2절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계절을 따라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풍성한 삶을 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시냇가에 심겨졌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나무, 우리가 이 땅 밑은 안 보이지만은 땅 밑에, 나무 밑에 있는 뿌리가 이 물로 향해서 완전히 뻗어 있지 않는다면은, 물을 충분히 흡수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시내의 물은 바로 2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의 뿌리는 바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을 따라 우리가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혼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묵상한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푹 잠겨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요, 무엇인가를 묵상하기를 좋아합니다. 또 그 묵상한 것을 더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이 이렇게 학교를 갑니다. 저희 때는 한 클래스가 한 반이 한 70명까지도 됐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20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다 이 반에서 수업을 듣지만은 어떤 아이들은 생각을, 마음을 딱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아이들은 혹시 여러분 저 학교 다닐 때 이런 소리 듣지 않았습니까? 선생님으로부터 수업 시간에 뻘짓 하지 말아라. 뻘 생각하지 말아라. 여러분, 딴 생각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적차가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생각하는가, 무엇을 묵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청년들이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이제 공부, 취업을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때 여러분들 학교에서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한 아가씨를, 여자친구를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 생각이 그냥 생각으로 끝나지 않아요. 진짜 좋아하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더 깊이 묵상합니다. 더 묵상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래서 청년들, 잠자다가도 꿈에서도 생각나죠?
부모님들이 계시니까 아닌 것처럼 하는데 저도 경험해 봤어요. 예. 여러분, 너무 깊이 생각하면요, 온통 그 생각이 가득 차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제가 스포츠 중에 뭘 좋아하시는데 아시죠? 아, 예. 제가 야구를 좋아합니다. 야구를 뭐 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 안치홍 선수가 경찰청을 마치고 복귀를 했고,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부상을 당해서 또 2군으로 내려갔다는 거. 여러분, 저한테 오늘 처음 듣는 분도 계시죠? 저는 관심이 있으니까 이런 것을 압니다. 여러분, 이것도 어느 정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야구의 마음이 있으니까 야구 중계를 한 번씩 이렇게 보면은요, 딴 데 이 생각이 거기 집중이 돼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사랑하는데 막내 아이가 와서 제 앞에 뭔 얘기를 해도 잘 안 들려요. 저희 아내가 저한테 뭐 얘기를 해도 뭐 좀 부탁을 해도 안 들려요. 그러면 큰일 나거든요, 집에서요. 근데 야구의 마음이 딱 빼앗기니까 모든 것이 안 들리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에 빼앗기면은, 다른 것에 온전히 다 빼앗기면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열매 맺는 삶을 살지 못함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혹시 돈입니까? 여자입니까? 이 땅의 여러 가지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무엇으로 차 있느냐, 이것은 평소에는 잘 이렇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여러분, 인생의 바람, 인생의 태풍이 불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차 있는가, 우리가 무엇을 묵상하고 있는지가 드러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인생의 바람이 불 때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에 견디지 못한다, 날아가 버리고 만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인생의 바람은요, 악인들에게만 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인생의 태풍이, 인생의 바람이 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의인 욥에게도 인생의 태풍이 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태풍이었습니다. 여러분, 욥이 평생에 땀 흘려서 모은 그 재산이 하루아침에 도적떼들이 와서 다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태풍은 이것으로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욥에게는 아들이 7명이었고 딸이 3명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잔치하는 그 자리에 바람이 불어서, 큰 바람이 불어서 집이 무너져서 이 10명의 아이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의 태풍을 맞이하게 됩니다. 온몸에는 이 피부병이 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 먼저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리라고 있고 저주하고 떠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이 극심한 인생의 바람이 불 때에 욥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이 찬송 받으시옵소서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바람의 때에 욥의 그 신앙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욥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까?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이 깊이 뿌리를 내려서 이 땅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뿌리 내렸고 하나님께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가 입술로 하나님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형통한 인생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창세기 39장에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인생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 요셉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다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셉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인생이 바로 요셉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셉은 여러 차례 인생의 태풍이 불어왔습니다.
이 노예로 일하고 있을 때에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얘기합니다. 내 소원만 들어주면은 이 한순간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 내 소원만 들어주면 내가 네 앞길 내가 보장하마. 그럴 때에 요셉이 무엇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까? 여주인의 유혹의 광풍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큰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를 보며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이성의 유혹에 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고요. 여러분, 교회 목사도 이런 문제로 뉴스에 나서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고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유혹의 강풍이 불어올 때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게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형들이 10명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요. 요셉을 묘해서 노예로 팔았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역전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형들은 이것도 모르고 양식을 얻기 위해서 요셉 앞에 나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그렇게 괴롭혔던 것을 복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형들이 동생 요셉인 걸 알고 벌벌 떱니다. 복수하는 게 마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님들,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은 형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형들을 통해서 이렇게 나를 인도하신 겁니다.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심령이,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로잡힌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붙잡으면은 우리가 어떤 인생의 바람, 어떤 인생의 태풍이 불더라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승리할 수 있는 형통한 인생, 시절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인생이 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서 37장 말씀에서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골짜기에 생명이 없는 말라 비틀어진 그 마른 뼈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마른 뼈들아 살아나라. 에스겔 선지자에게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의 능력이 있어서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큰 군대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의 위기, 우리 인생의 위기의 큰 바람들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면 치료와 그리고 회복의 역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40일 금식 기도하신 후에 광야로 사단의 시험을 받으시게 됩니다. 세 차례 시험을 받으십니다. 여러분, 그 세 차례 시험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시험, 두 번째 시험, 세 번째 시험 모두 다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시냇가 옆에 심겨진 나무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 영혼의 뿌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깊숙이 뿌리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의 인생의 위기 때마다, 인생의 바람이 우리에게 불어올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또 시절을 쫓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복된 형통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